자, 김도욱 사신. 오, 자, 점막도 제거했습니다. 아니, 초반에 점막 제거당하면 뭐 게임이 뭐 터졌다 이건 아니지만 상당히 기분이 나쁘거든요. 원래 넓혀져야 되는 그 점막 타이밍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원천봉쇄 당하면서 타이밍이 계속 늦어질 수밖에 없어요. 자, 화염차 생산 준비하고, 이거 김도욱 선수가 밴시 트리플 할 확률이 꽤 높아 보이긴 하거든요. 자, 밴시 은폐까지 준비되고 있습니다. 자, 원사신 투화염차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하다가 일단 다시 재정비하고 있고요. 또 한번 계속 들어갈 듯 말 듯 사령부 준비하면서 운영으로 넘어가고 있는 김도욱. 라타타 선수도 일단 계속 김도욱 선수가 화염차를 앞쪽에서 이렇게 노출을 시켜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언제 안쪽으로 들어올지 모른다는 두려움에 저글링을 꽤 많이 찍게 되면 일벌레 최적화 타이밍이 늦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여왕을 이용해서 소수의 저글링으로 막는 게 중요합니다. 대군주 잘라내고, 아, 잘가. 자, 밴시 갑니다. 이게 밴시 타이밍이 상당히 빨라가지고 라타타 선수가 포자촉수 타이밍을 잘못 쟀는데요. 아, 이거 원밴시가 상당히 큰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이거 막으려고 여왕들 움직이면 트리플 쪽 일벌레 피해가 너무 커지거든요. 아, 라타타 일단은 잘 참았습니다.
아, 김도욱, 아, 진짜 집요하게 괴롭힙니다. 일벌레 7기까지 밴시 1기로 거둔 성과고요. 두 번째 밴시까지 왔거든요. 아, 여왕이 없으니까 일벌레 피해 계속 받습니다. GG! 밴시로 게임을 끝냈습니다. 김도욱 1대0으로 앞서가기 시작하네요. 챔피언십 2022 김도욱 선수와 라타타 선수의 현재 C조 패자전 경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인사이드 앤 아웃 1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퓨어 김도욱 선수입니다. 그리고 7시에 위치한 노란색 저그 라타타 선수의 진영이에요. 첫 번째 세트 굉장히 허무하게 경기를 내줬습니다. 밴시 타이밍을 정확하게 캐치하지 못했고 경기를 내줬어요. 워낙에 피해가 컸기 때문에 경기를 좀 이어간다고 하더라도 어려움이 있었던 상황이었고, 일벌레 계속 준비. 그리고 김도욱 선수는 이번에도 사신 더블을 할 것인지 아니면 그냥 해병 더블을 할 것인지 초반 빌드를 어떤 식으로 꾸릴지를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사신 더블이네요. 확실히 레이너 선수와 경기를 하는 것보단 조금 여유 있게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신을 통해서 일단 또 한번 점막 제거, 뭐 여왕이 계속 점막을 자유롭게 펼치지 못하게 압박을 할 것이고, 뭐 군수공장 타이밍이 좀 늦어진다고 하더라도 상대방의 빌드를 보면서 뭐 바퀴 타이밍을 혹시나 갑자기 올리는 건 아닌지 뭐 정찰을 굉장히 꼼꼼하게 해주려고 하겠죠. 자, 사신 첫 번째 세트는 워낙 김도욱 선수에게 라타타 선수가 초반부터 계속 뭐 점막도 제거당하고 사신 한 기에 뭐 정찰도 계속 당하다 보니까 본인의 플레이를 마음대로 좀 펼치지 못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확실하게 좀 뭐 저글링으로 뭐 사신을 잘라낸다거나 여왕으로 탱커 역할을 해주면서 이 점막 넓히는 게 그래서 상당히 중요한 거거든요.
점막이 좀 안정적으로 넓혀져야 사신의 견제에서도 좀 자유로워질 수 있는데, 김도욱 선수는 이번 경기 군수공장 트리플로 테란의 기본 저그전 빌드를 구축하고 있죠. 유형이 그래도 좀 안정적으로 저그전을 펼친다고 하는 게, 밴시 트리플은 주도권을 놓치지 않으면서 계속 일벌레 견제하고 저그가 좀 그냥 무난무난하게 멀티 늘려나가는 걸 방해한다면, 이 군수공장 트리플 같은 경우는 저그도 일단 배불리 먹고 나도 배불리 먹고 양산체제 구축하면서 투탱크 타이밍에 상대방이 저그 네 번째 부화장 가져가는 그 타이밍을 공략하는 빌드라고 볼 수 있는데, 확실히 이 군수공장 트리플이 운영에 있어서는 안정감이 있습니다. 워낙에 이 트리플이 빠르기 때문에 초반에는 좀 약해 보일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이 업그레이드나 이 빌드에서 오는 안정감이 확실히 테란이 저그전에 있어서 상당히 제일 좋은 빌드다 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밴시 트리플이나 초반에 좀 견제하는 기갑 타이밍이나 이런 부분들은 수비를 저그가 완벽하게 했을 때, 일벌레 거의 잘라내지 못하고 수비를 완벽하게 했을 때 자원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요. 지금은 라타타 선수도 일벌레 굉장히 잘 찍어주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세 번째 사령부의 존재를 봤기 때문에 견제의 두려움 없이 일벌레를 계속 찍어줄 수 있다는 거죠. 오, 근데 군수공장 트리플이라는 거 보여주고 나서 역발상을 하고 있는 김도욱 선수거든요. 이거 화염차 계속 찍고 있고 불곰 생산하면서 무기고를 준비한다는 거는 이거 불불러시 계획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아예 그냥 라타타 선수가 예상하기 힘든 타이밍에 불불러시라 허를 찌르겠다는 생각인 거거든요. 아예 모르고 있습니다. 오, 많아요. 많아요. 지금 화염차로 블로킹하면서 여왕 뒤쪽으로 못 빠지게 하고, 자, 이거 지뢰 던지면서, 자, 지뢰 던지면서 여왕, 자, 잘리기 시작하는데요. 아니, 여왕이 다 뭉쳐있어도 막기가 상당히 버거운데 두 기가 자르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자, 맹독충. 자, 그래도 맹독충 타이밍 좋아요. 맹독충 타이밍 좋아요. 자, 산개. 자, 불곰. 자, 여왕 수혈 먹으면서 버텨야 되고. 자, 화염차 계속 내려오고 있습니다. 아, 자, 오, 의료선, 의료선. 아, 자, 의료선 못 자르고 있는데요. 아, 자, 맹독충.
자, 라타타 그래도, 자, 그래도 초반에 여왕 두기 잘린 것 치고 맹독충 타이밍 잘 가져가면서 수비 잘했습니다. 자, 오히려 저글링이 올라오는데, 자, 김도욱, 자, 김도욱 이거 놓쳤어요. 자, 기갑 타이밍 불불러시도 라타타 선수가 맹독충 보유하면서 효율적으로 잘 막아냈고, 자, 저글링 이용해서 멀티 공략까지 해주기 시작합니다. 아, 근데 저글링이 건설 로봇을 두 기밖에 못 잘랐어요. 생각보다 근데 저글링이 활약을 하지 못했습니다. 자, 이후에 311 자, 공학연구소 지금 방일업이 눌려지지 않고 있는 거는 김도욱 선수도 실수로 보이거든요. 세 번째 멀티 이후에 네 번째 부화장, 그리고 히드라리스크 굴 준비하면서 힐링링으로 체제를 구축하기 시작합니다. 이러면 김도욱 선수도 지금 탱크로 좀 넘어가야 되는 타이밍이거든요. 지금 화염차를 계속 준비하고 있는데 이게 화염차와 지뢰가 답이 될 수 없습니다. 그나마 김도욱 선수 입장에서는 다행인 게 저글링이 뒤쪽으로 돌아왔을 때 앞마당 쪽과 트리플 쪽에 건설 로봇이 잘리지 않으면서 자원 수급을 안전하게 해주고 있다는 거고, 자원력이 일단은 뒷받침이 되기 때문에 추가 병력들 양산체제 계속 구축하면서 힘싸움도 충분히 해줄 수 있게 됐어요. 근데 김도욱 선수가 진짜 부분적으로 좀 아쉬운 부분들이 이 업그레이드나 이런 부분들은 테란이 절대 놓쳐서는 안 되거든요. 저그전에서. 결국에는 저그의 1-1 업그레이드가 테란의 1-1 업그레이드보다 더 빠르게 완료가 되는 상황이고, 02 업그레이드, 방일업, 김도욱 선수도 아차 했을 겁니다. 이거 왜 안 눌려졌지? 이거 충분히 눌렀는데? 이게 아마 자원이 뭐 가스가 좀 부족해서 안 눌렸을 가능성이 꽤 높아요. 문제는 지금 지뢰를 계속 생산하고 있는데 이게 히드라리스크를 생산하는지를 모르고 있기 때문에 지뢰 생산을 계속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만약에 그냥 애초에 힐링인 걸 알게 됐으면 김도욱 선수도 지뢰보다는 탱크 생산을 바로 해주려고 했을 겁니다. 자, 병력, 자, 김도욱, 자, 병력들 계속 살리면서 압박해줘야 돼요. 무기고의 방어까지. 자, 양쪽으로 병력들 분산 배치시키면서 계속 뭐 점막 제거든 저글링과 맹독충을 계속 교환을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히드라리스크 생산되는 거 보자마자 바로 탱크로 전환을 하고 있고요. 네 번째 사령부 안착하면서 군수공장의 개체수는 조금 늘려줄 필요가 있어요. 군수공장 한 두세 동 정도, 한두 개 정도는 더 지어서 3탱크 생산, 그리고 유령사관학교 준비하면서 유령 생산 좀 버티는 식의 운영이 현재로서는 김도욱 선수가 좀 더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 업그레이드. 만약에 업그레이드라도 앞서고 있다면 이게 김도욱 선수도 타이밍을 한 번 정도 재볼만 했는데 이 방일업 실수 한번, 자, 그리고 이쪽에 병력들 놓치는 거 흘리는 병력들이 꽤 많습니다. 김도욱 선수. 자, 점막 제거. 자, 뒤쪽으로 또 한번 빠지고. 자, 지속적으로 점막 제거 계속 해주고 있어요. 자, 문제는 일단 김도욱 선수가 수비적으로 경기 운영을 해야 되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견제의 일부인 거지 실질적으로 뭐 게임을 끝낼 수 있을 정도의 타격을 주기에는 역부족인 상황인 거거든요. 기술실 붙여주고 유령사관학교 준비하면서 좀 발이 묶이더라도 버티는 식 운영이 현재로서는 가장 베스트 판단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가시지옥이 꽤 많이 보유되고 있고 살모사까지 준비되고 있는 라타타. 근데 라타타 선수도 확실해야 돼요. 이게 안쪽으로 들어가서 탱크 병력들 교환하려면 지금 들어가서 살모사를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유령 나오기 시작하면 원하는 결과를 만들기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자, 5베이스, 자, 마찬가지 김도욱 선수는 4베이스의 사령부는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김도욱 선수가 좀 놓치는 장면들이 많습니다, 오늘. 오, 네, 유령 계속, 그리고 탱크도 계속 생산. 군수공장 한두 개 정도는 더 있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결국에는 이 12시 멀티는 지키기가 힘들어지는 상황이거든요. 자, 탱크. 아, 이것도 좀 놓쳤습니다. 김도욱. 반응이 빠르지 못했거든요. 자, 행성요새. 건설 로봇은 그래도 잘 지켜내면서 막았습니다. 김도욱 선수가. 사령부는 많아서 그때그때 추가해줄 수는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럴 때 조성주 선수처럼 군수공장 몇 개 더 준비해서 탱크 업그레이드 꾸준히 눌러주고 탱크의 양에서도 크게 밀리지 않으면서 버틸 수 있는 그런 운영들이 필요한 상황인 거거든요. 자, 부동조준. 자, 안쪽으로 파고드는 라타타. 자, 사령부 순식간에 다 날아갔습니다. 자, 근데 라타타 선수의 병력이 너무 많이 잡혔는데요. 자, 순식간에 인구수 150대까지 떨어졌고, 자, 그 틈을 놓치지 않고 또 이 해병 돌려서 더 이상 멀티가 늘어나는 것은 원천봉쇄해주고 있어요. 자, 자원 수급력 라타타 상대적으로 상당히 많은 우위, 거의 뭐 분당 1800 정도의 미네랄 수급 양이 차이가 날 정도면 이거는 진짜 차이가 많이 벌어진 거거든요. 계속 소모전 할 겁니다. 그때마다 김도욱 선수가 진짜 효율적인 싸움들을 해줘야 돼요. 자, 부동조준. 맹독조. 자, 이번 싸움 정말 잘했습니다, 김도욱. 자, 부동조준 계속 활용. 자, 히드라리스크까지. 자, 부동조준에 순식간에 녹고 있는 상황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근데 멀티를 좀 억제해주면서 이런 효율적인 싸움들이 필요한 거죠. 의료선 돌려가지고 교전할 때마다 뭐 3시나 이런 뭐 멀티들, 9시 멀티나 막 5시 쪽은 지금 뭐 가시촉수와 가시지옥이 함께 있기 때문에 밀어주기가 좀 힘들다고 한다면 더 이상의 멀티 늘어나는 거는 방어를 해줘야 됩니다. 아, 김도욱. 네, 현재까지는 군수공장이 두 동에서 계속 탱크 생산 이어지고 있고요. 라타타 선수는 땅굴망 뚫어주면서 언제든 뭐 본진까지도 공략을 해주겠다는 생각인데, 와, 김도욱 진짜 정말로 철저합니다. 뒤쪽으로 돌아오는 거 원천 봉쇄해주고 있죠. 땅굴망 절대 못 뚫어주게 하겠다. 그리고 이제는 해병들을 좀 자연스럽게 던지려고 할 겁니다. 김도욱 선수도 이거 유령과 탱크 조합으로 압도적인 이 조합 싸움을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해병은 조금 자연스럽게 뭐 멀티 공략하면서 던지는 판단들이 나와야 될 것이고, 땅굴망 뚫어주면서 병력들을 계속 뒤쪽으로 빼게 만들어 놓고 정면 쪽으로 들어갈 생각인데, 자, 김도욱 선수의 자, 유령들. 와, 근데 EMP 활용하면서 뒤쪽으로 잘 빠졌고요. 감시군주는 보너스인데요. 아니, 라타타 선수가 싸움을 너무 못하고 있어요.
이러면서 3시 멀티 날아가고, 이제 방삼 업그레이드도 좀 있으면 끝납니다. 그리고 무기고의 02 업그레이드, 잠시 후면 03 업그레이드도 완료가 될 거고, 건물들 파괴당하지 않도록 공학연구소나 이런 부분들의 업그레이드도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군수공장까지 한 동 더 올라가고 있고요. 라타타 선수도 유리한 지점들이 있었습니다. 병력들 던지면서 병력들 교환도 잘할 수 있었던 상황들이 있었는데, 이거 부동조준의 가시 지역도 다 녹고 있고, 저글링, 맹독충, 히드라리스크로 어찌됐든 좀 빈틈 만들면서 멀티 공략을 하려고 하는데 그것 또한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전술핵까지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도 바로 발견하고, 자, 뒤쪽으로 빠지고 있는, 자, 라타타 선수의 병력들. 김도욱 선수가 결국에는 반땅 싸움 만들고, 반땅 싸움 만들면 들이대야 되는 입장의 저그가 손해보는 싸움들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자, 부동조준, 그러면서 5시 멀티도, 자, 5시 멀티도 공략에 성공합니다. 자, 수비하러 내려오고 있는데 그 전에 멀티 날아가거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해병들은 그냥 던지는 병력입니다. 더 고급 유닛을 생산하기 위해서 일부러 던지는 병력들이기 때문에 효율적인 교환을 한 거거든요. 그리고 이쪽 멀티 날아가는 거는 자원줄이 거의 다 고갈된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타격이라고 보기도 힘듭니다. 오히려 병력들이 들이받고 이 히드라리스크와 뭐 가시지옥 저글링들 녹는 자원 손해가 오히려 훨씬 커요. 지금 양 선수의 손실 차이도 어마어마하게 차이 벌어졌죠. 결국에는 같은 자원 채취한다는 가정하에 저그가 이 정도로 소비를 해버리면 마지막에 남는 광물은 테란은 광물 많이 남아있을 건데 오히려 저그는 빨리 말라버려서 말라서 죽는 시나리오가 나올 거거든요. 자, 또 전술에, 자, 그리고 땅굴만 뚫어주기 시작합니다. 오, 자, 여기는 안 보여요, 김도욱! 자, 안 보입니다. 자, 전술핵, 전술핵, 어우! 자, 근데 이거 안 보이는 게 크거든요.
자, 가시지옥. 자, 소수의 가시지옥들이 자리를 잡고 있는 상황. 근데 많지는 않아서 결국에는 정면 쪽 돌파해서 자원 타격 주지 못하면 이 가시지옥 공격은 오히려 그냥 가시지옥만 날아가는 형국이 되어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이러면서 동시 타격이 이어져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했습니다. 자, 오, 자, 근데 자, 훅구름 정타로 들어갔어요. 아, 그래도 버티죠. 그래도 버티죠. 지금 라타타 선수의 인구수가 120대까지 줄었습니다. 훅구름은 잘 들어갔지만 결국에는 타격을 제대로 주지 못했기 때문에 이거 저그가 제일 싫어하는 시나리오로 가거든요. 이거 저그가 알지만 들어가지 못하고 안 들어가면 말라 죽는 시나리오. 레알 답 없는 상황. 그리고 계속 사령부 곳곳에 박으면서 저글링과 이 가시지옥이 오지를 못하게 빈틈을 계속 계속 만드는 거거든요. 자, 부동조준. 자, 계속 부동조준 활용. 탱크까지 끼면서 라타타 이거 GG 나오겠는데요. GG 나오겠는데요. GG! 김동욱 선수가 2대